먼저 이곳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드립니다. 저는 지난주 평신도를 위한 가정교회 세미나에 다녀왔습니다. 가기 전 남편에게 3박 3일간 세미나에 다녀온다고 잠은 그 교회 목자님 댁에서 잔다고 하니 이해를 못하며 화를 냈습니다. 저는 목장과 목사님께 남편의 반대 없이 가정교회 세미나에 다녀올 수 있도록 중보기도를 부탁드리며 안수기도를 받았습니다. 목장 모임 때 목자님께서 저를 위해 성도님들께서 중보기도를 해주셨다고 말씀을 들으니 제 마음속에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오는 것을 느낄 때 눈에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가정교회 세미나 당일 남편은 큰아들에게 엄마 조심히 모셔다 드리고 오라며 저에게 잘 다녀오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할렐루야. 평신도를 위한 가정교회 세미나에서 느낀 점은 모두 기쁨으로 봉사하고 섬김은 이런 것이라며 본을 보여주시고 보시는 듯 정성을 다해 대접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가정교회의 핵심 가치는 신약교회 회복이며 주님의 꿈꾸셨던 교회입니다. 가정교회는 세축과 내기 등을 기초로 궁극적 존재 목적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르쳐서 제자를 만들려 하기보다는 보여주며 제자를 만드셨죠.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한 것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아멘. 저는 저희 말레이시아 목장을 잠시 소개하고 간증을 마치려 합니다. 처음엔 섬김을 받는 것이 어색하고 부담스러웠습니다. 제 마음속엔 꼭 밥을 먹어야 하나? 목자 목녀님 힘드실 텐데 나 같으면 못해. 차라리 간단한 차와 간식으로 나눔을 가지면 안 될까? 자주 의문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목자 목녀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인 흘려보냄을 실천하며 목원들에게 모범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저는 목자 목녀님처럼 VIP를 품고 기도할 것입니다. 먼 곳에서 찾지 않고 남편과 자녀, 형제 자매, 그들의 자녀들을 위해 영혼 구원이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끝으로 세미나에 혼자 간다며 불평했던 저에게 좋은 기회라며 다녀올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신 김영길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박수.